<coughs> 행렬 AC, CB, 여기가 C가 두 개가 똑같네요. 나타낸 일차변환 F가 다음 조건에 의해서 모두 만족시킬 때 상수 ABC 값의 합을 계산하세요. 첫 번째 조건을 한번 활용해 봅시다. A제곱이 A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가를 이용해서 그대로 이제 풀어줍니다. A, C 이렇게 같은 게 하나라도 있으면 아주 좋은 겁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좋은 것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특히 이렇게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같은 게 있다는 것은 되게 좋은 겁니다. A, C, C, B. 만약에 다 다르면 정말로 복잡해지거든요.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여기가 A제곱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ACBC, 그래서 C 가로에 A 플러스 B, 여기는 ACBC 또 똑같네요. C 가로에 A 플러스 B, 그 다음에 C제곱 B제곱, 그래서 이걸 B제곱 C제곱이라고 씁시다. 자, 이런 모양이 바로 뭐하고 같냐면 다시 A, C, C, B하고 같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쪽을 보는 것보다 요것을 보는 게 더 쉽겠죠. 이것을 보는 게 이게 더 쉽겠죠. 그러면 A 더하기 B가 1이거나 C가 0인데 보세요. C 가로에 A 더하기 B가 C하고 같다. 이렇게 돼 있으면 C가 0 또는 A 플러스 B가 1인데 이런 답이 두 개가 나오는, 이런 두 개가 나오는 상황이 되면 <coughs> 꼭 다시 문제를 읽어봅니다. 이런 부분이 있죠. 아, 그래서 A 플러스 B가 1이겠구나. 반드시 A 플러스 B가 1이라는 걸 이제 알아낸 겁니다. A 플러스 B가 이제 1일 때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C, A, A하고 같겠죠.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또 B 이렇게 알아냈겠죠. 그래서 이 두 식을 빼보도록 합시다. 빼줬을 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A 마이너스 B가 되고 여기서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equal A 마이너스 B가 되는데 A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1이니까 똑같네요. 식은. 그래서 조건에서 이제 기역에서 얻어질 것은 없습니다. <coughs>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얻어낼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 2,1이 2,1로 그대로 옮겨진다고 합니다. 1차 변환에 의해서. 그래서 나를 가지고 한번 얻어봅시다. 나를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 A, C, C, B 하고 하필이면 2,1이 이렇게 2,1로 옮겨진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해주면 2a 플러스 c는 2가 되고 2c 플러스 b는 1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c를 없애줄 수가 있겠죠. 나는 a하고 b에 관한 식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c를 없애준다고 생각을 할 수, 여기서 누가 없애주는 게 좋겠냐. C를 없애줘야겠다 이 생각을 해서 4a 플러스 2c equal 4, 그 다음에 여기다 2c를 여기다 쓰죠. 플러스 b가 1이라고 이렇게 식을 바꿔봅시다. 그래서 빼줘서 4a 마이너스 b가 3이 되고 a 플러스 b가 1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두 식을 더해서 5a는 4가 나오고 b가 a가 5분의 4가 나왔으니까 b가 5분의 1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상수 a, b, c 값을 구하는 건데, 먼저 이제 a만 이제 구해지면 c도 구해지죠. 어쨌든 a 더하기 b가 이제 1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출발을 할 때 여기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c만 구하도록 합시다. 여기서 a가 5분의 4였죠. 그래서 이제 c만 여기서 구해낸다고 하면 이렇게까지 갈 필요도 없었네요. 이제 여기서 c만 구해낸다고 하면 a가 5분의 4니까 5분의 4 더하기 c는 2. C는 이게 5분의 8이 되고 5분의 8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5분의 8이 되고 5분의 2만 남겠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합시다. A 더하기 B는 1이고 C가 5분의 2이기 때문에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은 5분의 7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1이고 여기는 5분의 2가 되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네요.